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법사님, 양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양띠이신 분들 신가물도 많으시고 또 이제 끼가 많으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띠별로만 봤을 때는, 그리고 또 책임감도 강하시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릴 것들은 이제 음력 구월, 양력으로 시월 달 띠별 이제 잠시 잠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네. 네네네. 어, 네. 네.
이번에 말씀드릴 띠 이제 양띠 남자이신 분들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네.
양띠 남자이신 분들 우리, 어, 음력 구월 양력으로 시월 달에 어디 가시거나 어디 모임이나 요런 데 가셔가지고 음식 조심하셔라.
네. 음식.
네네.
네.
그게 물도 포함이에요.
헉, 물도요.
물, 술, 입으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것들 포함입니다.
네.
어, 급체라고 하죠.
네네.
이런 급체, 갑자기 체하는 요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셔서 병원 신세를 지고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숨 넘어가는 고역을 치른다.
음, 네.
요렇게 보여져서 우리 양띠 남자이신 분들 음식 씹으실 때 음력 구월, 양력 시월 달 요 한 달만이라도 한 뭐 이 몇십 번이라도 좀 꼭꼭 씹어서 드시고, 어, 음식을 드실 때 탈이 난다, 체한다도 말씀드렸는데 음식 드시다 이빨 나가는 것도 보이니까 조심해서, 네, 음식 내 입에 넣는 거는 뭐든 조심하셔라.
네. 네네. 네. 어, 네네. 네.
요렇게 조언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뭐 금전적으로나 대인관계적으로는 무해무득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음식만, 어, 남자분들 입에 들어가는 것만 조심하시길 바라고, 우리 양띠 여자이신 분들, 양띠 여자이신 분들은 음력 구월달, 양력으로 시월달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사람이요.
네.
네.
제가 양띠분들은 신가물도 있고 막 이래서 계속 이제 띠별 말씀드릴 때 뭐 상담을 받으셔라, 뭐를 해라, 뭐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음력 구월달, 양력으로 시월달 사람으로 인해서 배신을 당하거나 사람으로 인해서 뒤통수 맞을 일이 있다.
네. 음, 네.
특히나 서류와 관계돼서, 네, 계약서와 관계돼서, 서류와 관계돼서 어, 뒤통수를 맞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크게 놀랄 일이 있다.
아, 네.
어, 사람으로 인해서 크게 놀랄 일이 있다라고 나오니까요.
음, 네.
우리 양띠 여자이신 분들은 음력 구월, 양력으로 시월달 요런 것들 좀 먼저 인지하고 계셨다가 방편을 좀 하시는 게 좋죠.
네네. 아, 네.
연락을 해서 물어보거나 아니면 서류가 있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셔가지고, 작은 글씨 안 읽으시잖아요, 대부분들.
네. 그렇죠.
돋보기를 갖다가 이만한 돋보기를 갖다 놓고라도 꼼꼼히 작은 글씨를 읽으셔가지고 어떠한 서류든 이 서류와 관련돼서는 내 머릿속에 다 인지를 하고 넘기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 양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편하지는 않은 시월이네요.
네. 네네네.
네.
양띠이신 분들은 저는 이상하게 좀 그렇게 나와요. 올해 임인년 한 해 띠별 열두 가지, 십이 가지 띠 중에 양띠이신 분들은 사실은 저는 좀 좋게 안 나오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양띠 뭐 별로 그렇게 관계도 없고 뭐 이렇게 주변에도 잘 없어서 잘 모르는데, 이렇게 뭔가를 조언을 드릴 때든 아니면은 손님으로 이제 양띠이신 분들이 오면은 대체적으로는 운기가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음, 네. 아, 그러면 양띠 여러분들께도 힘내시라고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양띠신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살아오셨고 또 살아가셔야 되니까 아, 음력 구월 양력으로 시월 화이팅 하시고 말씀드린 거 인지하셔가지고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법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